네, 안녕하십니까, 강준혁입니다. 자, 오늘 자동차 업종들이 전체적으로 좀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요거에 관련돼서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자동차 시장의 상승의 요인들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여기 좀 강세로 갈, 지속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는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되는 부분이 일단 있는데요. 사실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 시장이 사월 이일 이전에는 시장이 약간 좀 불안한 모습을 좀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그런 부분에서 실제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체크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죠. 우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합니다만은, 어, 글로벌로 봤을 때는 여전히 전기차 시장이 지속적으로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긴 합니다. 어, 특히 이제 중국과 유럽에서 성장이 굉장히 좀 가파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우리, 이제 우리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좀 많이 상승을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은 최근에 이제 배터리 가격 하락이라든지 아니면은 유럽이나 중국의 어, 지원 정책이 전기차 시장 성장에 기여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이제 자율주행차 관련돼서도 시장 안에서 일단은 관심이 좀 많은 걸로 보입니다. 어, 자율주행 기술이 안정성과 효율성을 지금 높여주고 있다, 뭐 그런 얘기들도 일단 나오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 부분이 더욱더 발전할 것으로 보인다. 실질적으로 테슬라의 경우에는 올해부터 시작을 해서 중국이라든지 유럽 쪽에서, 어, 에프에스디 부분을 이제 뭐 일반화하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좀 보여주고 있죠. 뭐 이런 부분들도 일단 좀 긍정적일 걸로 보입니다. 어, 요거는 일단 일반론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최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하고 캐나다에서 수입되는 자동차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요게 지금 사월 이일까지 지금 연기가 되어 있죠. 이 부분 일단 나타나면서 미국 내에서는 일단 자동차 업종들 내에서 일단 포드라든지 아니면 지엠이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 이제 협의 부분이 일단 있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우리가 봤는 것처럼 이제 뭐 캐나다하고 지금 멕시코에서 이들 자동차 제조업체들도 자동차 생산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캐나다와 멕시코에 수입되는 부품에 대한 의존도도 지금 높기 때문에 관세를 높이면은 일단 미국의 자동차 회사들이 좀 많이 불안해진다라는 것도 좀 시장 안에 좀 부담스러운 요인이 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지금, 제가 지금 우리나라 자동차 업체가 좀 봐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런 부분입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에, 어, 글로벌 미국 내, 미국 내에서의 자동차 판매 순위, 아, 판매 순위를 좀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도 역시 이제 미국도 역시 미국 내 자동차 회사들 중에서 이제 포드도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어 뭐 지엠도 있고 한데, 묘한 부분은 이거죠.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판매 부분을 보게, 판매율 증가를 보게 되면 가장 많이 증가했던 것은 도요타입니다. 도요타 자동차 중에서 어 지금 라브라고 읽어야 되나요? 요 자동차가 사십칠만 오천백구십삼 대 정도를 팔았습니다. 그러면서 구 퍼센트 정도 일단 증가가 되어주는 모습, 성장성 구 퍼센트 정도 판매율 신장을 일단 보였고요. 포드가 포드 백오십, 에프 백오십이 오 퍼센트 정도 감소하는 그런 모습이고, 혼다도 굉장히 많이 팔았습니다. 저는 이제 요걸 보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는데, 물론 이제 여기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순위 안에는 없습니다만은 두 자릿수 성장을 일단 보여줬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제 미국의 관세 부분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면, 어, 지금 도요타죠. 도요타와 지금 도요타, 어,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캐나다도 그렇고 멕시코에서, 어, 멕시코 공장도 있고 캐나다 공장도 있습니다. 멕시코 공장도 있고 캐나다 공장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생산하는 부분을 보게 되면은, 어, 캐나다에서는 아까 우리가 봤던 요 자동차죠, 그렇죠? 지금 판매량 증가가 가장 많았던 요 자동차가 대부분 캐나다에서 좀 생산을 합니다. 뭐 지금 캐나다의 도요타는 캐나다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보자면 그냥 삼십사만 대 정도 일단은 생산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은 보였어요. 그렇죠? 여기에 지금 관세 영향을 받겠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렉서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캐나다에서 렉서스의 경우에도 십일만 이백이십 대 정도 지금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혼다 같은 경우에는 요 판매, 요게 이제 가장 그 유명한 씨알브이, 요게 이제 가장 유명한 자동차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요거는 이제 캐나다 공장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캐나다의 알리스톤, 온타리오, 어, 여기에 위치한 공장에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관세를 맞기 시작을 하면 기본적으로 관세 영향권 안에 들어선다, 이렇게 지금 이제, 어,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캐나다, 아, 지금 멕시코에서도 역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멕시코 생산 부분도 이렇게 지금 생산을 해주고 있죠. 멕시코에서 에이치알브이하고 그 다음에 일부 이제 씨알브이도 멕시코에서 좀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미국의 관세 영향을 받는 게 어떻게 보면 일본 업체들을 굉장히 크게 이제 관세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봐주, 봐줄 수가 있고요. 여기에 반해서 현대기아, 현대기아의 현대기아, 현대기아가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옛날에는 일본 기업들하고 경쟁 상대는 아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예전에 이제 이천 년도 중반이나 후반 정도에 항상 이제 좀 우습게 생각을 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환이 이제 약세로 가면 어씨 일본 자동차 비해서 우리가 좀 많이 살 가능성이 높지 않냐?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는데, 어, 사실 뭐 <laughs> 그때는 우리나라 차들이 그렇게 경쟁력이 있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보게 되면 현대기아가 지금 캐나다에서는 지금 차량 생산을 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동차 관세 부분에 있어서 캐나다에서는 크게 영향을 안 받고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기, 그 현대기아 중에서 현대는 지금 멕시코에 공장이 없습니다. 공장이 없고요. 대부분 바로 생산하고 있는 부분은 지금 보시면 멕시코에서 직접 차량은 생산하지 않고 있고요. 일부 부품만 멕시코에서 이제 공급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부품 중에서 일부가 일단은 이쪽에 이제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고, 현대는 주요 생산은 그냥 미국과 한국에서 만들어집니다. 문제는 기아인데요. 기아가 예전에 모멘텀 있다라고 얘기를 할 때가 멕시코 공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현대는 그냥 어, 미국에서 지금 만들기 때문에 크게 뭐 관세 영향 자체가 그다지 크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기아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의 누에보레온 주 몬테레이 위치한 공장에서 차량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연간 한 삼십만 대 이상의 차량을 생산, 여기에 이제 문제가 되죠. 그렇죠? 여기 일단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포르테하고 리오 모델을 생산을 하는데, 요 포르테하고 리오 요 모델 자체가 전부 다 미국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미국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 절반 정도죠. 이십삼만 팔천 대 정도가 미국으로 수출이 되고 나머지는 라틴 아메리카로 그냥 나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여기서 이제 조금 주목을 하려고 하는 거는, 어, 지금 일본이 가지고 있는 고 아성 자체가 대부분 이제 캐나다한테, 캐나다하고 멕시코의 공, 그 관세를 때리기 시작하면 이쪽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업체들이 차라리 조금 수혜를 보지 않겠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두 자릿수 성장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미국에서 두 자릿수 성장을 계속하고 있어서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요겁니다. 음, 환율을 일단 보게 되면 최근에 이제 환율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기 전에 요거 한번 보도록 하죠. 보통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잃어버린 몇십 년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잃어버린 몇십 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본은 이제 성장을 이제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이제 그 얘기는 이제 옛날 얘기가 되어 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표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것이 일본의 씨피아이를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일본이 요즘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일본 물가가 어, 사 퍼센트까지 나왔다가 씨피아이가 사 퍼센트까지 나왔다가 이번에 삼 점 칠 정도 나왔습니다. 삼 점 칠 정도 나왔고요. 어, 일본의 국채 수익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국채 수익률을 보면 이게 지금 저번에 이제 뭐 조금 열어주고 난 다음에 일본 국채 수익률 곡선 자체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이거는 일단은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있다라는 걸로도 봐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 일본이 이제 이번에는 금리를, 어, 동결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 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일본이 금리를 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도 이러한 부분입니다. 이걸 왜 보여드렸냐 하면 요거는 일단은 일본의 엔달러, 어, 엔달러 환율이 강세를 보일 가능성을 일단 배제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엔화가, 엔화가 달러 대비해서 이제 강세로 가는 그러한 움직임 자체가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실제로 이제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환율 투자하시는 분들은 엔 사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원화도 강세로 만약에 움직임을 보여주는 모습이 보여주게 되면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미국 내에서 판매량, 부-, 판매 부분에서, 어, 일본에 비해서는 우위를 점하기는 좀 어렵겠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요거는 지금 보면 우리나라 원, 원달러입니다. 원화는 계속해서 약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거 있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나라 그 지금 자동차 판매, 아, 자동차 회사들이 미국 내에서 일본의 아성을 조금 밀어내고 우리가 이제 수익, 우리가 조금 더 많은 자동차 대수를 팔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라는 걸로 일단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래도 우리나라가 우리, 그 우리나라가 그래도 이제 관세 영향을 아예 그 거기서 자유롭지 않은 거는 맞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보면은, 어, 얼마 정도를 작년에 우리가 팔았냐 하면 이제 앞으로는 더 팔아야 되겠죠. 그렇죠? 더 팔아야 될 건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지금 많이 팔았습니다. 팔았는데 이걸 전체적으로 분석했는 부분까지 같이 올려드릴게요.
자, 요거를 지금 보게 되면 현대기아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미국에서 전체 합쳐가지고 현대는, 현대는 팔십삼만 대 정도, 팔십사만 대 정도를 일단 팔았고요. 그 다음에 기아 같은 경우에는 총 칠십구만 대 정도를 팔았습니다. 그렇죠? 적게 판 건 아니에요. 백오십만 대 정도를 지금 팔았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미국에서 기록적으로 판매 성과를 이루었는데 두 회사 모두 무슨 뭘 많이 팔았다고요? 전기차하고 하이브리드 모델 판매량이 좀 많이 증가했다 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걸 갖다가 왜 요거를 보면은 요거를 한번 더 봐야 되겠죠. 요즘 공장을 많이 지었다가 그러던데 그 부분 자체가 얼만큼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영향이 얼마나 영향을 많이 받는지 받지 않는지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죠. 그렇죠? 음. 지금 보면은 뭐 생산 능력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데요. 현대, 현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두 개의 주요 생산 시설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앨라배마 공장에서 연간 지금 삼십삼만 대, 어, 아니면 삼십오만 육천 대 정도의 지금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조지아 공장이 있죠. 그쵸? 에이치엠지 메가 엠에이 이 공장에서 연간 한 삼십만 대 정도의 생산 능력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쵸? 삼십만 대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향후 이제 오십만 대까지 확장이 가능할 것으로 지금 보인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아 같은 경우에는 기아의 조지아 공장이 위치했는 부분에서 연간 한 삼십오만 대 정도의 자동차를 이제 생산한다. 그러면 대충 합쳐보면은 이게 지금 보면은 거의 삼십삼만 대, 삼십오만 대에서 이거 팔십오만 대 정도 되죠. 맞나요? 팔십오만 대 정도 되고, 기아가 지금 멕시코 공장에서 생산하는 거 하고 이거 하고 하면은 한 오십오만 대 정도 일단 됩니다. 현대 기아의 미국, 미국 내에서 총 생산 캐파가 구십칠만 대에서 백십구만 대 사이로 일단은 보이는데요. 이는 앨라배마의 조지아 공장 기존 능력 이 부분이 향후에 확장이 일단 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요거를 지금 왜 보여드리냐면, 그러면 지금 미국, 미국의 현대기아가 미국에서 약 백칠, 어, 백, 어, 지금 보시면 천칠백만 대 정도 차량을 지금 판매를 했는데, 그쵸? 이 중에서 지금, 아, 백칠십만 대, 죄송합니다. <laughs> 백칠십만 대 정도를 생산을 했는데, 이 중에서 약 육십팔만 대 정도, 삼분의 일 정도는 미국 내에서 생산을 했는 건데, 지금 캐파 자체를 보면 이건 백칠십만 대고, 그쵸? 총 합쳐 보면 이게 팔십만 대에서 지금 거의 백칠십만 대까지는 아니지만은 대부분 미국에서 생산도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을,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 기억을 할 거는 여기에 지금 이제 캐파를 늘릴 수 있는 요 부분 있죠. 여기에 이제 하이브리드, 전기차 아니면 하이브리드입니다. 전기차로 될 수도 있고 하이브리드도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관세를 전혀 피해가 나갈 수 있는 기업들 중에 하나가 현대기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제일 먼저 움직인 거는 현대모비스가 가장 먼저 움직였어요. 현대모비스가 가장 먼저 움직였고 지금 사 점 팔팔 퍼센트 오늘 정도 일단 상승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현대모비스는 거의 뭐 박스권 정도 움직임을 보여주는 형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박스권 하단에서 상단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라서 현대모비스 관심 여전히 가능하고 장기적인 종목으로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으니까 참고 일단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예 중, 그 미국의 공장이 있는 회사들 중에서 화신이라는 회사도 있습니다. 이것도 미국 내의 캐파 자체가 좀 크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건 아직까지 상승 추세를 넘어서지는 못했어요. 근데 올라갈 가능성은 일단은 뭐 배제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생각은 들고요. 성우하이텍도 오늘 올라갑니다. 성우하이텍은 오늘 바닥에서 올라가면서 추세를 바로 지금 돌파를 해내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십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일단 상승을 하고 있는데, 오늘부터 관심 가지시고 한번 체크를 해 보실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요. 성우하이텍도. 하이텍도 일단은 가능할 것 같고요. 오늘 대망은 그냥 현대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현대차가 최근의 추세를 이제 뛰어넘으면서 올라가는데, 사실 조금 그런 거는 뭐가 좀 그러냐 하면, 저는 오늘 현대차 부분을 얘기를 하면서도 이건 안전마진 이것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챙겨 놓으시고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안전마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챙겨놓고 가시는 게 전 좋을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 하면 우리가 지금 시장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코스피 시장이. 근데 이제 시총 상위 종목으로 하기가 <laughs> 좀 부담스럽긴 하죠. 그쵸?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성우하이텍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간에 자동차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참고, 참고를 하셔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